기름때 박살, 찌든 때 박살. 주부의 마음을 잘 아는 주부 9단 마법크린. 아직도 화학세제를 사용하고 계십니까? 아직도 프라이팬 바닥만 닦을 수 있는 세제를 사용하십니까? 독한 냄새에 머리가 지끈거리는 세제, 비싸고 불편한 파우더 세제 아직도 사용하십니까? 이제 바꾸십시오. 프라이팬 바닥은 물론 안쪽까지 안심하고 닦을 수 있는 100% 물로 만든 안심 세제 칙칙 뿌리십시오. 가스레인지 주변의 기름때가 사르르르, 주방 벽면에 눌러붙은 기름때도 사르르, 레인지 후드의 기름때까지 사르르 마술처럼 녹아내립니다. 유리컵에 기름을 떨어뜨리면 손에 잡히지도 않을 만큼 미끌미끌. 그러나 마법크린을 뿌리면 미끌미끌 미끄러지던 컵이 한 손에 딱 잡히는 마법. 평범한 물에서는 둥둥 뜨는 기름도 마법크린을 만나는 순간 크림처럼 부드럽게 분해되고, 손바닥에 유성펜도 뿌려주면 너무 쉽게 지울 수 있습니다. 삼겹살 구이 후 지저분한 구이팬도, 청소하기 힘든 전자레인지 안도, 프라이팬 설거지도 마법크린으로 깔끔하게, 와이셔츠 목깃에 묵은 때, 아이들 운동화도 깨끗하게 분해해주고, 주방의 행주나 도마는 삶지 않아도 항균 효과까지. 물이니까 세제 찌꺼기 걱정도 NO! 특허받은 기술력으로 뿌리는 순간 기름때를 싹 녹여버리는 강력한 분해력. 끝이 아닙니다. 탈취 전용 마법크린 하나 더! 집안 곳곳에 밴 생선 비린내, 청국장, 김치찌개 냄새를 싹! 골칫덩어리 냉장고 안은 탈취와 세정을 한 번에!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개수대나 냄새가 심한 애견용품에도 뿌려만 주면 깔끔하게! 매캐한 냄새가 나는 신발장 안도 뿌려만 주세요. 다목적 세제 대형 한 통에 리필 5통, 탈취 전용 마법크린 한 통에 3통 더, 스프레이건 2개까지. 대박 구성 마법크린 12종을 모두 드리는 금액이 29,900원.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화학성분, 계면활성제, 형광증백제 전혀 넣지 않았습니다. 100% 물! 물인데도 기름에 뿌리면 기름이 녹아내리고 냉장고에 뿌리면 냄새가 한 번에 싹! 하수구에 뿌리면 세균 걱정 덜 수 있는 마술 같은 세제 마법크린! 물이니까 세제 찌꺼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물이니까 설거지하기도 너무 좋고요. 물이니까 우리 아이들 용품이나 주방용품 소독할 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아직도 화학세제 사용하고 계신가요? 프라이팬 겉면만 닦이는 세제 사용하고 계신가요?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환경을 위해서 이제 물로만 만든 세제 마법크린으로 바꿔보세요.
눌러붙은 음식물 찌꺼기와 기름때를 토치로 태우면 스펀지나 철수세미로는 안 지워지지만 마법크린을 뿌린 다음 살살살 닦아주면 쉽게 닦입니다. 삼겹살 구이 후 지저분한 구이팬도, 청소하기 힘든 전자레인지 안도, 프라이팬 설거지도 마법크린으로 깔끔하게. 기름때 박살, 찌든 때 박살, 프라이팬 바닥은 물론 안쪽까지 안심하고 닦을 수 있는 주부의 마음을 잘 아는 주부 9단 마법크린. 끝이 아닙니다. 탈취 전용 마법크린 하나 더! 행주나 도마, 각종 주방용품, 냉장고 안, 아이들 교복이나 남편 정장, 냄새나는 애견용품에 칙칙 뿌려주면 세정, 항균, 탈취까지 한 번에 마법크린.
생선구이나 튀김 한번 하면 온 집안에 생선 비린내가 진동하고 가스레인지 주변으로 기름 범벅이 돼서 짜증나셨죠? 설거지를 해도 행주나 수세미에 냄새, 기름때까지 잔뜩 묻어서 쓰지도 못하고 버린 적 많으시죠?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마법크린이 있습니다. 뿌려만 주면 기름때가 싹 녹아내리고 냄새도 한 번에 싹 잡아주니까 이제 직접 기름기 만지지 마시고요. 마법크린 꼭 기억하세요.
행주나 도마에 뿌리면 삼전화도 소독이 되고 냉장고 안에 각종 냄새와 묵은 때까지 싹! 청소하기 힘든 에어컨이나 청소기 필터, 자동차 휠이나 자동차 내부까지 바로바로. 애견용품은 소독과 탈취를 동시에. 와이셔츠 목깃에 묵은 때, 아이들 옷, 지저분한 운동화도 깨끗하게 때를 분해해주고 신발장에 매캐한 냄새나 요리 후 집안 곳곳에 밴 냄새까지 싹! 시계에 보이지 않는 손때와 묵은 때도 쉽게 닦아주고 핸드폰에 화장품 찌꺼기나 기름때, 리모컨 청소까지 손쉽게. 매일 빨기 힘든 침구류, 아이들 장난감, 각종 가전제품이나 세면대까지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아주고 그릴 안쪽도 자신있게 닦을 수 있는 대한민국 대표 안심세제 마법크린. 다목적 세제 대형 한 통에 리필 5통, 탈취 전용 마법크린 한 통에 3통 더, 스프레이건 2개까지. 대박 구성 마법크린 12종을 모두 드리는 금액이 29,900원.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